꼭 알아야 하는 아기 응급처치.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똑똑한 육아 꿀팁이 딱딱 뜹니다. 아기 응급상황. 미리 알고 있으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아기들은 언제 어디서든 예기치 못한 사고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부모가 기본적인 응급처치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부터 아기 응급처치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상황을 알려드릴게요. 아기 응급처치 기본 세 가지. 1. 기침하거나 질식했을 때 음식이나 작은 물건으로 숨이 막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대처 방법. 아기를 엎드리게 안고 얼굴은 아래로 향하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등을 5번 두드리고 필요하면 가슴을 살짝 눌러주세요. 꿀팁! 딱딱하거나 큰 음식은 잘게 잘라주고 절대 혼자 먹게 하지 마세요. 2. 열이 높을 때 갑자기 체온이 오르면 부모도 당황할 수 있어요. 대처 방법. 아기 옷을 가볍게 하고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주세요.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해주세요. 꿀팁! 열이 38도 이상으로 계속되면 병원을 꼭 방문하세요. 3. 출혈이 있을 때 넘어지거나 다쳐서 피가 나면 즉시 지혈해야 해요. 대처 방법. 깨끗한 거즈나 수건으로 상처 부위를 눌러주세요. 출혈이 멈추지 않으면 병원으로 가야 해요. 꿀팁! 작은 상처라도 소독하고 밴드를 붙여 감염을 예방해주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대처하는 게 중요해요. 기본 응급처치만 잘 알고 있어도 아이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관련 정보와 준비물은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 필요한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육아는 매일 1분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육아 1분도 꼭 챙겨보세요.